이 근처 노지 캠핑 중에 가장 규모도 크고, 이 노지 캠핑지지만 노지 캠핑 같지가 않죠. 또 오시면 이렇게 산에 한번 구경하는 것도 아주 좋겠습니다. 강 둔치로 노지 캠핑을 이렇게 쭉 즐기시면서 다른 것보다도 이 물놀이 할 수 있는 곳이 너무 좋아요. 야, 이 물 맑죠? 다슬기 잡고 물고기도 잡고, 아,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봉주르입니다. 아우, 야, 산 좋고 물 맑은 이곳으로 놀러 왔습니다. 여기는 강 둔치에서 노지 캠핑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시원하고 물 맑고, 아, 너무 좋습니다.
약 700m 앞 횡성 IC 횡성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곳 노지 캠핑지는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많은 분들이 오고, 많은 분들이 오는 이유가 있잖아요. 정말 좋은 곳이죠. 자, 한번 가보시죠. 난 이곳이 물이 맑아서 좋아요. 자전거 갖고 오시면 자전거길 여기 잘 돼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한번 오십시오.
약 3km 앞 회전교차로에서 왼쪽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이곳 노지 캠핑지는 큰 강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겁니다. 이 강은 제가 아주 자주 오는 그런 강이에요.
100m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강의 상류 쪽에 노지 캠핑지이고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주변 환경이 아주 좋아요. 인프라도 좋고 여기 막국수집도 아주 맛있는 집이 있어가지고 그 집도 좋았습니다. 아, 야, 캠핑카들 다니시는 거 봐요. 와, 성지입니다, 성지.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
집 지어놓은 거 봐, 다들.
너무 이쁘다. 자, 이 다리를 건너면 우측 한번 보여주세요.
잠시입니다.
아, 너무 좋다. 자, 여기서 좌회전으로 내려가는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이 근처 노지 캠핑 중에 가장 규모도 크고 넓고 좋습니다. view도 좋아가지고 아주 좋고 앞에 강에서 물놀이 하기도 좋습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야, 바닥이 벌써 와, 기똥찹니다. 한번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규모가 적지가 않아요. 이 노지 캠핑지지만 노지 캠핑 같지가 않죠? 아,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 낚시하러도 많이도 오세요. 루어 낚시 같은 것들도 많이 하시고요. 화장실은 우측에 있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산세가 좋아가지고 노지 캠핑 하기도 상당히 좋고요. 이 섬강은 횡성댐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원주, 남한강까지 흐르는데 이 섬강의 가장 위에 있는 상류 쪽이에요. 양쪽 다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고요. 아, 노지 캠핑 재밌게 즐기네. 여기 타프는 꼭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겠다.
그늘이 없어서.
자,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아, 이 안에도 좋다. 한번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시원하니 좋네. 아, 여기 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어가지고 여기 오시면 이렇게 산에 한번 구경하는 것도 아주 좋겠습니다. 좋네. 어우, 야, 여기 계곡물이 졸졸졸졸졸 흐르는데 너무 좋습니다. 누가 여기다 물까지 이렇게 <laughs> 파도놨네. 야, 캠핑지도 좋지만 이렇게 둘레길이 있어가지고 아, 너무 좋습니다. 오시면 꼭 한번 요 둘레길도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원하니. 자, 이 노지 캠핑 장소는 섬강 둔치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곳이에요. 수영도 많이들 하시고요. 자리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오시네요. 바닥도 이렇게 돌이 돼 있고 잔디가 돼 있기 때문에 아, 상당히 좋습니다. 저희도 여기다 자리를 잡을 건데요. 이렇게 노지 캠핑을 즐기십니다. 강 둔치로 노지 캠핑을 이렇게 쭉 즐기시면서 상당히 좋습니다. 저 반대쪽도 노지 캠핑을 즐기시네요. 상당히 좋습니다. 강도 크고. 자, 화장실은 저쪽에 푸세식 화장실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강 좋고 산세 좋은 이곳, 맑은 강과 물놀이도 할 수 있는 이곳. 자, 화장실은 푸세식 화장실로 급할 때는 아쉽지 않게 쓸 수 있는 곳이죠. 북천교 아래 노지 캠핑지는 이렇게 크고 좋습니다. 오, 저 아래까지. 이곳이 좋은 거는 이곳 때문에 좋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노지 캠핑지는 다른 거보다도 이 물놀이 할 수 있는 곳이 너무 좋아요. 야, 이 물 맑죠? 아이들 물놀이 하는 거 보이시죠? 와, 아, 정말 좋습니다. 물에서 하루 종일 뛰어놀 수 있는 이곳, 맑은 물과 멋진 산세가 있는 이곳으로 노지 캠핑 한번 놀러 오십시오. 야, 여기 진짜 좋다. 진짜 좋아. 노지 캠핑을 하시는 곳이 여러 곳이 많지만 이렇게 큰 강을 즐길 수 있는 곳이 흔하지 않습니다. 아, 이건 너무 멋있습니다. 다슬기 잡고 물고기도 잡고.
진짜 해야 돼? 아, 일단 나오고.
자, 이 북천교 노지 캠핑장은 이렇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노지 캠핑장이에요. 양쪽 모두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이런 곳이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가장 큰 게 물놀이를 할 수 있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이들과 물놀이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물 높이는 무릎 정도 올라오는 그런 높이라서 노지 캠핑하기 너무 좋고 물놀이하기 너무 좋습니다. 이쪽은 반대쪽인데 이쪽은 쭉 자전거길이 있죠? 양쪽으로 횡성댐까지 올라가는 자전거길이에요. 아, 다슬기 잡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 다슬기가 많은가 봐요. 한번 다슬기 잡으러 오십시오. 산세 좋은 이곳 횡성으로 한번 놀러 오세요. 너무 좋습니다. 아, 물색도 좋고 노지 캠핑하기도 좋고 산세도 좋고 다 좋습니다. 아, 이곳으로 한번 멋진 노지 캠핑 한번 즐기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봉주르였습니다.
Way back a year ago.